유월 서울 사무실 한켠. 오전 아홉 시 오 분 주판을 튕기는 손끝 소리가 사무실을 가득 채웠다. 가명 이현수는 딸깍거리는 소리로 거래 금액과 재고를 동시에 맞추며 하루를 시작했다. 지금 금빛주산암산장에서 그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금빛주산암산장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이번 이야기는 일부는 기록에 근거한 확정, 일부는 동료 증언에 근거한 추정임을 알려드립니다. 현수는 컴퓨터가 부족했던 시절 수십 건의 거래를 주판으로 정확하게 계산하며 업무를 처리했다. 갑작스러운 거래처 요청으로 단가를 수정해야 했지만 그는 몇 초 만에 정확한 금액을 산출했다. 동료들은 현수 없이는 거래 하나도 실수할 수 없다고 말했다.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 장부를 정리하며 그는 알 수 없는 계산 오류를 발견했다. 그러나 주판을 다시 튕기는 순간 오류는 거래처의 단가 입력 실수였음이 밝혀졌다. 단순 계산이지만 그 속에서 숨은 진실을 찾아낸 순간이었다. 현수는 은퇴했지만 그의 주판 활용 능력은 동료들의 기억 속에서 여전히 생생하다. 주판은 단순 계산 도구가 아니다. 하루 업무를 정리하고 숨은 오류를 찾아내는 도구였다. 손끝에서 울리는 딸깍거림 속에는 집중과 판단이 담겨 있었다. 숫자를 통해 작은 사건을 해결하는 삶의 방식이 녹아 있었다. 주판 하나로 업무와 일상이 연결되는 순간 우리는 집중과 정확성의 중요성을 배우게 된다. 금빛주산암산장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예상치 못한 사건 속 주판의 힘을 살펴보겠습니다.